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 따다다.
그래서 서버 언제 들어올 거임? 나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, 이 양반들. 아마 이제 그 개활 완성되면은 에이치비비 모드 거 그러면은 이제 당신이 어 루나님의 몸을 빼앗는다고 가정을 해봐요. 그러면은 루나님은 이제 어주자를 얻게 되는 거고 님이 이제 어주자 무한이 되는 거임.
머리 아픈데?
근데 스타트가 후식으로니까 후식으로 어이 잠깐만, 그럼 세 개를 무효가는데 술식을?
음흠. 어? 세 개를 가질 수 있어? 이거? 젠장 겐자쿠잖아 그냥.
키쇼. <laughs>
<laughs>
유관 고졸했나? 유관 주기 싫은데.
어허. 하지만 무한 딱 선택했는데 그때 유관 뜬 걸 어떡해.
지금 당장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면 유관은 없던 것으로 하겠어. 좋아, 유관은 없던 것이 되었어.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.
아, 아.
어!
어, 잘 들리네.
어! 어! 드디어 드디어 말을 하는구나.
됐다. 들, 들려요?
잘 들립니다. 드디어.
지금까지 마이크 꺼진 줄 몰랐어.
젠장, 아직 학생이라니.
성인이에요?
성인이지.
아, 레알로요?
진짜지 그럼.
Clear keyframes, open keyframes.
그건 몰랐네.
이 어린 놈의 새끼가!
알았어!
아!
끝났다.
이 사람이 지금 뭐 키를 설정하고 있는데
야나이 유튜브 영상 딱 하나 봤는데.
같이 영상 찍는다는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 게 맞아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다시 말해볼게요. 잠깐 잊어줘요.
맨인블랙 그 장면 써야 돼.
근데 우리 스폰 지점이 조금 나쁘지 않거든요?
얼음 뭐야?
왜요?
마을이야?
들어와 보면 알아.
마을이야?
우리가 지금 어디에 스폰했는지 봐봐.
어, 마을도 아니네? 이 뭐야 이거?
이 건물을 스폰했어.
오, 바로 옆에 손가락. 오, 바로 옆에 또, 또 묻어요. 오, 저 뭐야 저. 오, 저 체육관에 뭐야 이거. 이거 왜 이래 이거.
아!
떨어졌죠? 떨어졌죠? 못 올라오죠? 못 올라오죠?
아, 주간에 줘마라 이걸.
주세요.
안 주는 걸로 하죠.
어떻게 할래요?
아, 진짜.
못하는데?
얼음.
아씨, 나 튕겼어 갑자기.
와우. 에,
야나이, 아, 뭐야, 림자 왔다, 림자.
어, 나온 듯?
림자님.
주기 싫은데 진짜.
아, 진짜.
<laughs>
아, 진짜 주기 싫은데 이거. 아, 하나도 저거.
아, 저한테 왜 그래요, 진짜.
유관 갖고 시작한 게 말이 되냐고.
아, 저한테 왜 그래요, 진짜.
근데 이건 더 말이 안 되긴 해. 술사이 잘 돼가지고 시작하는 거.
술사의 자질이 뭔데요?
유관을 준겨? 이런.
어쩔 수 없지.
아. 자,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지. 오랜만에 돌아온 주술야생.
개자식.
와, 오랜만이다.
아이고. 자, 오랜만에 돌아온 주술야생에는 이 루나와 이거, 아, 그만해. 아, 저 뭐야 진짜. 아.
자기한테
아.
아.
그리고 우리의 겐자쿠, 우리의 겐자쿠 림자가 왔습니다.
안 죽어 님 거야.
이.
이뻐해라. 남장대가 나 넛주가 됐다.
자, 그럼 서로의 술식을 한번 소개해봅시다. 오, 쉣. 자, 일단은 저랑 요 루나는 저 야생 일기 할 때 마지막에 나온 것처럼 저는 요 어딨어? 십 종이고요. 아우, 저런.
종이 날 때리잖아.
저런. 그리고 요쪽은 육안 무한입니다.
弱いもん。예.
육안을 바라지 않았는데 그냥 무한만 주고 싶었는데 <laughs> 유관 광고. 그리고 여기 있는 림자는 원래 이타도리 시킬려 했는데 네.
겐자쿠는요? 겐자쿠 할 거 이거 어디 삼?
아, 켄자쿠는 이제 최근에 올렸긴 했는데 저 제이제이에스케이의
아이고.
제이제이에스케이 뭐.
켄자쿠고요. 그래서 지금은 수식이 없기 때문에 미술사입니다 지금.
야나이님. 근데 지금 뭐라 해야지? 어지러움이 걸렸거든요, 멀미?
멀미? 아, 그렇지. 무한 그거 있지 지금.
아,
<laughs> 그렇지,
아, 그게
그렇네.
그렇지.
뭔데요?
아,
아, 그게
무한 계속 키면 안 된다고.
그렇네.
<laughs>
와, 계속 못 쓴다고.
왜 멀미가 걸린 거야?
당신 지금, 당신 지금 학생구조, 학생구조. 계속 키고 있으면은 정신건강에 안 좋아.
아, 그런 거야?
그렇다고, 그렇다고.
미쳤네, 이거. 아, 어지러워.
<laughs> 아, 기능 참 잘 만들었어 이거. 어?
어, 나 지금 진짜, 진짜 어지러워.
이게 제이제이에이치비였나 이게?
토할 것 같아.
예, 그쵸?
그 우리의 새로운 애드온 현빈씨가 코드를 만들어가지고, 물론 리뷰는 언제 올릴지 모르겠지만 거기서 정말 많은 게 있습니다.
와.
거기도 좋아가지고 여기 가져왔고요.
자, 그럼 바로 일어내리겠.
뭐 자세한 건 뭐 야생하면서. 자, 그러면 뭐 시작합시다. 내려가 이제. 죽는 거 아니야? 오.
나 근데 나
우와.
<laughs> 지금이다 빨리 또.
기, 뭐가 나왔겠지? 야, 뭐야?
아! 젠장.
야나이!
내 당신 아!
무슨 일이냐고.
어, 잠깐만, 날 일로 던지면은 어, 난 생도 개꿀.
이 됐고.
야나이 걱정 마. 내가 너 대신 싸울게.
다 죽었잖아.
옥견 상자 사, 사, 상, 상, 오 도츠검. 야! 젠장 옥견 들어가서 싸워라. 화이팅 옥견.
와, 어지러워. 안 보여. 아!
아싸, 무한이다.
뭣!
<laughs> 아싸, 무한이다.
<laughs> 젠장 켄자쿠.
이거 뭐냐고.
옥견 혼.
아, 씨.
들어가 옥견 혼. 졌어.
내가
싸워. 싸워라 싸워라 싸워. 어이구.
우와. 봤는데 이건.
여긴 들어가면 안돼.
아, 됐다.
소년원 여긴 들어가면 안돼 지금.
라피스 블루.
여기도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아니 특급 주령 양쪽에.
아, 죽어가.
오오오 오호.
이길 수 있어. 가서 맞서 싸워.
고켄 혼.
출발. 야나이 출발.
젠장 루나가 나 죽인다. 오, 오지 마라. 오, 오지 마라. 오지 마라. 오지 마라. 오지 마라. 오, 저리 가라.
오, 떨어진다.
오, 저리 가라. 피 어때?
아이, 젠장할, 나 좀 그만 때려. 내가 보기엔 고조가 제일 문제요.
너도 고조잖아.
<laughs> 제 거예요.
야호!
적당히 모아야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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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오,
어? 어, 포창, 포창 흑장계?
와, 이거 못 이기겠다 진짜.
오. 어디가? 옥견 어디가?
다시 덤벼.
옥견 백.
뭐, 뭐야 너 이름 뭐야? 포, 뭐, 뭐, 뭐시? 그래 아무튼 뭐 포, 포, 포시기 포포 할멈.
옥견 어디가? 저리 가.
오케이 덤벼.
저리 가.
젠장 포포 할멈은 뭐야?
포포는 뭐야 도대체?
넌 내가 죽이자 포포 할멈.
포포 할머니 뭐 어디서 하는 거야 도대체?
포포 할멈이 아닌가?
젠장 도대체 포포 할머니 뭐냐?
아?
포포 할멈이 아니라 포창
아?
아
할멈 이 사람아.
오호.
이씨.
그래 포창 할멈 다시 덤벼라.
포포.
<laughs> 어, 저기는 저, 저기 저기 꼭, 꼭 먹어야 되는데 여기는.
너 아니 영역은 내가 챙겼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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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잘 먹고 갑니다. 꺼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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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
좋았어, 여기 netherite 검이 있지. <laughs>
아 젠장 저거까지 먹었어야 되는데 위치를 몰라가지고 저거.
아, 넌 내가 못 죽이네.
자, 여기서 나오는 JJHB 기능 마크 무기들의 주력이 삼 이상 있으면 석재 절단기에 갈아서 주구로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netherite 검은 특급 주구가 되지.
이하로 필해버리자.
어, 선글라스 못 참지. 오르카이 머리가 있어.
너 미쳤다고 그거 잡으러 감. 안되겠다. 여기 털어먹는 건 포기하고 일단 다른 데 가야겠다.
마을로 오세요.
표정이 신체 능력을 올려야겠어.
마을로 오세요.
마을이 어디 있는데?
삼팔공에 일팔공 다 플러스.
더럽게 멀리도 갔네 저 양반.
다시 시작하자.
별로 멀지 않아요.
이제 나 야생이야 이제. 누구냐 너. 그래. 포 포포 할멈.
어?
저리가.
포 포포 할멈.
이게 뭐가 있다.
포포.
포포 포포 할멈.
나 포포포포 씨.
그놈의 포포 할멈.
<laughs>
<laughs>
아 그래, 포창 할멈이다. 그래, 기억났다.
진짜 포포 할멈이 도대체 뭐야.
포포 할머니 누군데 도대체.
포 할멈이다.
얼음. 오, 용암에 불타고 있는 마을이 있어요.
당신은 빙음주법이 아닌데 아까부터 왜 자꾸 얼음이라 외치십니까?
얼음 해야 된다.
제 주령을 믿으셔야 합니다.
못 믿겠어요 지금.
전 이 술식을 써보진 않았는데. 한 방이면 되지.
월록도 잡아야 월록. 월록도 쉬울 거 아니야.
악. 그렇구만. 워록. 공격 안 하는 워록.
어? 아싸 흑승이다.
뭐 흑승? <laughs> 젠장.
흑승 얻었다. <laughs> 어디? <laughs> 무한 어디냐? 젠장 누나 어디냐? 가마자터리 세웠다. 이게 문제라고. 너무 금방 배우잖아 이거.
어? 이 너머에 누에가 있나?
아.
오, 이 너머에 노예가 있다. Nice, nice, nice. 아주 편하게 잡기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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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
내려와봐, 내려와봐요. 내려와봐요.
아, 노예를 잡겠어.
다
어이 잠깐만, 근데 여기 왜 이렇게 개판이냐?
누에! 나이스. 어허.
어, 다급주스 다 됐어.
도대체 워록한테 힘 파이브가 왜 필요한 거야? 죽어라, 죽어라.
Life
시대! 시대!
could be a dream, life could be a dream,
됐다. 선글라스 가지실? 학생 고조잖아.
life could be a dream. 여기 출구가 어디지?
음, 정말 안 어울리는구만.
우씨 운전. 아, 아 뭐야, 여기 사람 있잖아.
어우. 어우, 쉽게 잡았는데?
끌, 끌려가지 않겠지?
됐다.
생각보다 쉽게 잡았네, 이거. 오, 사급, 나이스.
오, 야나인 사급을 찍었고
아 잡혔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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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에, 에바, 에바. 오, 안 잡혔다. 나이스. 오, 오, 페인 맛있고. 음, 페인 맛있고. 야호.
야나이 도와줘요.
야호.
다급주술사 도와줘.
야호.
사급 주술사 됐네.
아이 저 진짜 씨. 아 진짜 씨.
<laughs> 와, 도움받으러 오다가 내 어깨에 죽었어. <laughs>
아 진짜.
아니, 나는 평화롭게 주령 잡고 있었는데.
아따가 죽었어. 도움은 개뿔. 인생은 혼자 사는 거였어.
안되겠다. 아, 죽었다.
뭐?
<laughs> 젠장 물약 먹는 도중에 죽어가지고 안, 효과 적응이 안 됐어.
저걸 하고 죽으면 어떡하냐고.
하지만 나 하나가 더 있지.
뭐,
사 분 칠 초 동안 무적이 된다.
아, 이게 말이냐. 어?
덤벼라.
덤벼라. 특급. 뭐야 너 이름이.
어, 저리가.
타, 타마고치.
타마고치는
졌어, 란타. 졌어, 란타.
아니고.
타마모노마에 이 사람아.
아 그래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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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타마.
타타마.
<laughs> 타타마?
덤벼라. 타, 타마.
따, 따따마.
타마, 타마고노마야.
좀 움직이죠? 스폰에서만 계속 있는 것 같은데.
오케이, 갑시다.